자, 미국 정부가 앞으로 오 년 동안 천조 규모의 원전 관련 투자를 집행하겠다고 밝히면서 지금 원전 관련 종목들이 말 그대로 폭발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천조 규모의 미국 정부 투자 계획의 직접적인 수혜처로 거론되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특별 배당금과 무상증자 추진 방안을 발표했고 십이월 말 주주 환원 정책을 통해 특별 배당과 무상증자를 배정하겠다는 계획까지 나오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현재 크게 요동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두산 관련주가 흐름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또 특별 배당과 무상증자가 실제로 발표됐을 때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 레벨업할 수 있을지에 대해 여러분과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를 둘러싼 호재성 이슈들이 사실 이걸로 끝이 아니라는 점이 더 중요하겠죠. 현재 인텔과 두산에너빌리티 사이에서 원전 사업과 관련된 전략적 인수합병 가능성이 거론되고 이와 관련된 발표가 나왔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한 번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고위급 임원진으로부터 제가 전달받은 정보에 기반한 것으로 트럼프 대통령 역시 두산에너빌리티와 인텔의 미국 상장 및 인수합병 방향성에 대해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동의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지금 시간 외의 거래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상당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오늘은 이렇게 두산을 둘러싼 핵심적인 내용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텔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원전 사업 부문에 대해 인수 합병 의사를 타진하면서 반도체 슈퍼사이클에서 필요한 전력 공급을 사실상 독점적으로 확보하겠다는 의지와 함께 백조 규모 투자 계획을 내놓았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 국방부에서도 원전 산업과 연관된 추가 백조 규모 투자 의지를 밝히면서 국방부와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재무부 장관이 행정명령을 통해 원전, 특히 두산에너빌리티를 중심으로 한 백조 원대 원전 추가 투자 방침을 공표했다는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그동안 기대감에만 머물러 있던 계약들이 이제는 구체적인 형태로 드러나고 있고 실제 투자 확정 단계로 들어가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죠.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에이아이 산업과 국방력 강화를 위해 안정적인 전력 인프라, 특히 원전 사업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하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측에 상당히 우호적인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자, 원전은 미국에서 필수적인 전략 산업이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가 미국 시장에 상장하게 된다면 추가적인 세제 혜택은 물론이고 백조 원을 넘어서는 추가 투자까지 지원할 수 있다는 러브콜을 보냈다는 내용까지 나오면서 두산에너빌리티의 미국 상장이 임박했다는 관측이 힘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는 단순히 대한민국 내에서만 움직이는 기업이 아니라 미국 시장까지 진출해 상장사로 자리 잡게 되면서 현재 대비 투자 자금도 세 배, 많게는 네 배까지 확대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실적이 꾸준히 우상향하게 되고 실적에 맞춰 주가 역시 중장기적으로 위쪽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대규모 원전 건설 드라이브뿐만 아니라 두산 에너빌리티를 겨냥한 각종 지원책이 기사 형태로 줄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동을 시작으로 유럽, 미국까지 연이어 원전 시장이 커지고 있고 미국의 정책적 지원까지 등에 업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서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과의 계약은 이미 물꼬가 트였고 여기에 일월부터는 사우디 관련 원전 계약, 동남아 지역 원전 수주까지 연달아 앞두고 있다는 거죠. 이러한 내용들이 하나씩 현실화돼서 실적과 수주 잔고에 반영되면 주가가 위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게다가 캐나다에서는 웨스팅하우스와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 건설 프로젝트의 최종 후보군으로 올라온 상황입니다. 사실상 두산 에너빌리티가 수출을 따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매우 우호적인 조건의 시범 계약서를 받은 상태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십 기를 건설하는 장기 프로젝트인데 이 부분 역시 사실상 두산 에너빌리티가 수주를 확보했다고 보셔도 무방할 만큼 경쟁력이 부각되고 있는 거죠. 현대건설과 두산 에너빌리티가 컨소시엄 형태로 참여해서 원전 건설을 독점적으로 수행하게 될 가능성이 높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건설 단가는 경쟁 국가 대비 상당히 저렴한 수준이고 공사 기간 역시 훨씬 짧게 가져갈 수 있는 능력을 이미 입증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나라들이 통상 원전 한 기를 짓는데 십사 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한다면 두산 에너빌리티는 칠 년에서 팔 년 사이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 건설 단가 역시 경쟁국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다는 강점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캐나다 입장에서는 이 원전 건설을 두산 에너빌리티에게 맡지 않을 이유가 사실상 없다는 평가가 나오는 겁니다. 그만큼 두산 에너빌리티의 경쟁력이 확실하기 때문에 이 계약도 연말쯤에 최종적으로 체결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는 거죠. 이처럼 두산 에너빌리티를 둘러싼 각종 수주와 계약 이슈가 워낙 많고 전반적인 사업 흐름도 상당히 좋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발 대규모 투자와 향후 미국 상장 이슈까지 현실화된다면 두산 에너빌리티 주가 흐름은 앞으로도 긍정적인 모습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겠죠. 이런 흐름 속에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보합 국면은 사실상 마무리됐고 이제는 추세적으로 주가가 우상향하는 구간으로 진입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연말과 연초에 걸쳐 다양한 빅 이벤트들이 반영되고 여기에 금리 인하 정책 기대감까지 더해진다면 주가는 자연스럽게 폭발적인 상승 랠리를 한 차례 펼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큰 그림과 흐름을 두산 주주분들께서 반드시 이해하고 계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두산 관련 호재와 흐름을 어느 정도 정리해서 보셨다면 딱 중간 타이밍이니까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뒤에 이어지는 핵심 내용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두산에너빌리티가 십이월 말에 맞춰서 신규 사업을 준비하고 있고 약 십사조 원 규모의 투자를 집행하겠다는 발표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미국 원전 건설, 사우디 원전 건설, 동남아 원전 프로젝트 등 이미 수주해 놓은 원전 관련 사업이 워낙 많기 때문에 향후 신규 기술 개발과 사업 확대를 위해 벌어들인 자금을 두산에너빌리티가 과감하게 재투자하겠다는 방향성을 제시한 거죠. 그러니까 특별 배당금과 무상증자를 통해 주주들에게 일정 부분을 환원하고도 남는 십사조 원가량은 신규 사업과 기술 확보에 다시 투입하겠다고 밝힌 겁니다. 이 과정에서 두산에너빌리티의 투자를 기반으로 조만간 인수합병 이슈가 부각되면서 강한 폭등 흐름을 보일 수 있는 종목이 따로 존재한다는 이야기도 함께 나오고 있죠. 두산 측에서는 이 특정 종목과의 인수합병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밝혔고, 동시에 임원진 차원에서 긴급회의를 통해 두산에너빌리티 신사업에 공격적으로 투자하겠다는 뜻을 사실상 확정했다는 이야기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중요한데요. 두산에너빌리티가 과연 어떤 종목과 십사조 규모 투자와 함께 인수합병을 진행하려고 하는지, 그 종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그야말로 두산에너빌리티의 향후 주가 방향성을 가를 핵심 신규 사업이자 인수합병 이슈이기 때문에 두산 주주분들이라면 이 종목의 정체와 폭등 가능성까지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해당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가 추진 중인 소형 에스엠알 원전과 관련해 설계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기존 방식 대비 원전 건설 기간을 이십 퍼센트 이상 단축할 수 있는 설계 노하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 지역의 원전을 짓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이 회사와의 인수합병을 검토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판단이 나오는 겁니다. 최근 삼 개월 동안 외국인과 기관 수급 동향을 살펴보면 이 종목에 대해 지속적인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 포착됐고, 두산에너빌리티 내부적으로도 현금 확보를 통해 인수합병 자금을 이미 마련해 두었다는 평가가 여의도 일대에서 꾸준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로봇 기업과의 인수합병을 기반으로 세계 일 위 수준의 원전 건설 기술을 확보하고 추가적인 글로벌 원전 프로젝트까지 공격적으로 수주하겠다는 청사진에 대한 보고서도 이미 시장에 등장하고 있죠. 두산에너빌리티와 이 종목의 인수합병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분석, 그리고 인수합병 관련 보고서가 연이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최근 들어 외국인과 기관이 십일 거래일 연속 거의 이 주 가까이 꾸준히 이 종목을 매수하는 흐름이 확인되면서 사실상 매집 작업이 어느 정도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다는 해석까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조만간 인수합병 이슈가 수면 위로 부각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따라서 십이월 말 두산에너빌리티의 초대형 투자 발표와 함께 인수합병 이슈로 강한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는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먼저 눌러주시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확인해 주세요. 공일공 이사팔삼 사공칠일 이 번호로 두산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대략 한 달 정도 보유했을 때 정말 엄청난 상승을 노려볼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는 이 두산 인수합병 핵심 종목이 무엇인지 제가 준비한 자료와 함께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 백 퍼센트 무료로 준비한 두산 인수합병 유력 종목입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이라면 꼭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종목 정보 받아보시고 십이월 말에 제가 안내해드리는 매도 타이밍을 참고하셔서 최대한 좋은 구간에서 수익을 노려보시면 됩니다. 자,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연말에 손실을 만회하고 새해를 수익으로 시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준비한 이 두산 인수합병 유력 종목 꼭 받아가셔서 본인 판단하에 신중하게 접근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팔삼 사공칠일 번호로 두산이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에 초대해드리고 두산 인수합병 유력 종목인 이 종목이 어떤 곳인지 보다 자세한 내용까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추가로 더 깊이 들어가야 할 세부 내용과 실시간 이슈들은 소통방에서 조금 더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